영상을 보고 따라하지 마시오.
본주님 반갑습니다. 아, 좀 장비를 훑어볼 텐데, 야, 장비 보세요. 진짜 클래식하네요. 오마투에 칠 사울 애비장검에 요사 파상풍 세트, 강부, 강장, 강철 각반에 마망도 심플하리 사마망에 악세는 일, 이, 둘, 둘, 벨트하고 목걸이랑 인장은 더워서 던져버렸고. 아, 이거 아닙니까? 그쵸 형님? 이거 아니죠? 어쩐지 보조 캐릭 냄새 나더라. 아, 성불 캐릭이라고. 아, 이게 본 캐릭입니까? 아, 이게 본이구나. 이게 본인. 음, 그렇죠. 이거야지. 이래야지. 이게 맞는 거지. 자, 사연 좀 읽어보겠습니다. 본주님 과연 어떤 일인가? 자, 이천이십 년 유월 이십구일 십구 시 이십구 분 드디어 이디 캐릭터만 소소하게 키우던 저에게 새벽이라는 아이가 무사히 태어나 주었습니다. 하루하루 빵긋빵긋 아빠만 보면 웃어주는 아이 덕분에 행복을 느끼고 있습니다. 더 열심히 살아야겠다, 노력하자, 화이팅 외치면서 열심히 키우던 캐릭터에게도 새로운 모습으로 변신하여 더 열심히 일하게 하려고 이렇게 컨텐츠를 문의드립니다. 본론으로 들어가 고액 사천 다이아 충전해 놓고 놓았습니다. 변신 패키지 구입하여 빨간 맛 한 번만 보여주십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캐릭터는 암흑기사로 전, 어, 해달라고. 캐릭을 아들처럼 키우겠다는 그 또 아버지의 마음으로 사천 다이아로 변신 패키지를 아, 와이프가 허락했다고. 음, 일단 준비는 안 하셨고요. 버서커 패키지입니까? 와이프님이 허락했다고 합니다. 십일만 원 써도 된다고. 예. 버서커 패키지 이거 한 장짜리? 버서커 두 개? 야, 근데 이거를 영변의 꿈, 영변 빨간 변신을 올라가려고 본주님, 우리 아버지들, 시청자분들은 이렇게 또 거금 십일만 원을 태웁니다. 사도록 합니다. 아, 우리 유튜브 보시는 분이 나 저기에서 영변 나옴이라고 이렇게 또 다른 사람들 배때기 아프게, 네, 자랑하고 있네요. 저거 다 거짓말인 거 아시죠, 형님들? 에, 내 생각에는 좀 nc 알바 같고요. 가보겠습니다. 엔씨가 이런 분들 거 빨아먹으려고 나온 패키지죠. 그래도 이왕 하는 거 좀 기도하게끔. 광화문에는 이순신 장군님이 동상이 있지만 기란에는 또 아튼 동상이 있으니까 갑니다. 여기에서 또 운 좋으면은 전설도 나오기 때문에. 야야야 야! 야 설마! 야, 희귀가 한 마리밖에 없어. 설마!
자, 아쉽죠? 원래 하나 빼고 다 영웅 아니면 전설이었는데요. 자, 하나입니다. 마지막. 본주님이 와이프한테 정말 어렵게 따내왔습니다. 어렵게. 갑니다. 자, 그렇지! 색깔 좋아. 색깔 좋아. 오크만 나오지 마라. 오크만 나오지 마라. 오크만 나오지 마라. 오크만 나오지 마라. 어, 그래도 십일만 원 써가지고 컬렉션 엄청 올라가겠네요. 아이고. 자, 일단은 다음에 올라갑니다. 자, 본주님 십일만 원 금방 하수구에 버렸고요. 그래서 본주님이 또 시청자분들한테 아, 저거는 절대 사면 안 되는구나 또 교훈을 주셨기 때문에 십일만 원 이상의 값어치를 한 것 같습니다. 예, 하얗게 불태웠습니다.